자, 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오늘 영상에 소개할 내용은 뮤젠, 남성 뮤젠 팬츠인데 세 가지를 다양하게 하니까는 같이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자, 뮤젠은 아시다시피 미디 길이가 많이 짧은 편입니다. 다른 팬츠에 비해서. 물론 룬닥스도 짧겠지만은 뮤젠이 좀 짧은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고객님들은 이제 미디가 짧은데 조금 이제 당겨 올려 입으니까는 뒤에 이제 엉덩이 쪽 이런 데가 조금 당겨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소개할 내용에도 그게 포함되어 있는데, 자, 먼저 이 팬츠는 길이를 줄였습니다. 이제 보통은 보면 이렇게 무릎이나 정강이로 이렇게 길이를 줄이는데, 이 팬츠는 밑부분에 자, 이런 것처럼 스트링이나 이런 팬츠처럼 이런 구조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단순한 요 밴드만 들어가 있는 요런 구조이기 때문에 요 길이를 한 단 정도 했으니까 4cm 정도 올렸습니다. 요 팬츠는. 이 고객님은 이제 뭐 울산에서 오셨는데 한 일주일 전에 팬츠 3장하고 자켓 2장을 가져왔습니다. 자켓은 이제 지퍼가 한 뼘 정도 되어 있는 건데 오픈 지퍼로 교체하는 걸 가졌는데, 그거는 또 뒤에 소개하기로 하고 오늘은 뮤젠 팬츠 3장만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 밴드 들어있는 길이를, 단 길이를 요 정도 한 4cm 가량 올린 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팬츠는 어떤 쪽을 하셨나 하면은, 길이는 이거는 새로 구입한 게 기존 입으시던 건데, 이제 길이가 미디 길이가 짧아서 그 지금 여기에서는 요 부분에 지금 색상은 영상에는 너무 진하게 나오는데 이 원단 구조도 조금 비슷한 걸로, 자, 요게 이제 그 룬닥스의 팬츠에 남은 조각인데 이렇게 미디 길이를 이렇게 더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길이를. 지금 영상에는 굉장히 좀 진하게 보이네요. 실제로 보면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자, 이렇게 해서 미디를 요만큼씩 연장해서 허벅지부터 이렇게 연장했는 겁니다. 자, 여기도, 자, 뒤쪽으로.
원래 미디 길이가 요까지가 끝이에요. 앞은 요까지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연장을 했는 겁니다. 이렇게 미디 길이를. 이제 특성상 자세히 보시면은 올해 구조가 이 룬닥스 팬츠 건데 조금 비슷한 것 같아서 여기를 사용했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이 팬츠는 길이도 이것도 이 고객님이 기존에 입으시던 건데 새로 구입한 건 아닙니다. 입으시던 건데 길이하고 이 미디도 이 부분도 짧아서 좀 연장했는 겁니다. 그래서 길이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정리했는 겁니다. 자, 이것도 밑단이 스트링 처리가 되어 있고 해서 밑으로 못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돌아서 오면은 뒤쪽까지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길이를 요렇게 길이를 5cm 가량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팬츠도 이제 미디 길이가 짧았는데 여기를 정리하고 나니까는 이 미디를 연장할 수 있는 원단이 두 개를 이쪽 이쪽을 합쳐서 두 개를 가지고 미디 길이도 연장했습니다. 지금 여기를 요 부분에서 요 부분, 또 반대편에도 요 부분 요렇게 잘라낸 짜투리 원단으로, 자, 여기를 보시면은 요렇게 요 부분입니다. 다이아몬드식으로 요렇게 되어 있죠. 요만큼을 연장했습니다. 요렇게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만큼이 접은 상태에서 이만큼이 더 길어졌는 거죠. 그리고 허벅지도 약간은 볼륨감 있게 크게 좀 늘어났는 거고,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영상의 내용처럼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리니까는 전화를 이 고객님도 오실 때 거진 이해를 잘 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는 이제 원래는 이 미디라는 거는 고객님들은 용어 자체를, 미디라는 용어 자체를 잘 쓰지 않는데 영상에서 워낙 이 미디끼리 줄인다 늘린다 줄인다 늘린다 이런 용어를 많이 써서 이제는 이 미디라 하면 어느 부위를 이야기하는지 잘 이해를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요 남은 길이를 올리고 남은 천으로 이렇게 미디를 연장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서부터 요렇게 해서 반대편까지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도 요 부위입니다. 요 부위. 뒤쪽에 요 부위. 요거는 이제 같은 원래 있던 잘라내는 그 원단을 했기 때문에 색상은 똑같죠. 아까는 요 팬츠, 이 게레 팬츠는 이제 룬닥스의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색깔이 조금 틀리고 한데, 근데 어차피 이 부분은 색상은 조금 틀려도 어차피 착용했을 때 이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관계는 없는 겁니다. 이거는 어차피 여기서 잘라낸 그 원단을 했기 때문에 같은 조직이고 같은 원단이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팬츠 3개, 이 부분은 길이를 5cm 올리는 거. 두 번째는 길이도 이 무릎 쪽으로 올리면서 남은 짜투리 원단으로 이 미디 길이를 이렇게 늘렸다는 거. 그리고 이 팬츠는 이제 같은 원단이 없기 때문에 룬닥스의 남은 원단으로 조직을 똑같은 걸 구해서 이렇게 미디 길이를 정리했다는 거. 이렇게. 그래서 이제 길이 2개 줄이고 미디 길이 두 장은 넓히고 이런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팬츠 3개가 있는데 길이, 길이, 길이 미리 늘리고 요 부분 미리 늘리고, 자, 요런 정도로 설명하면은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자, 요 영상이 끝나고 뒤에 이제 점퍼, 지퍼를 교체하는 걸 다시 또 올리겠습니다. 내일이나 모레쯤 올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